반갑습니다. 시골은 지금의 이뇨입니다. 오늘 김이장 청년 이장님의 하우스에 나왔는데 육묘를 하고 있네요. 고추. 육묘가 지금 며칠 됐습니까 이게?
요거 이제 파종부터 한 18일 정도 됐죠.
18일 되면 요 정도까지 올라오는 거예요, 새싹이?
그렇죠. 본엽이 이제 두 잎 나왔죠. 본엽 두 엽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안에 솜털 이제 3엽이 나옵니다. 요건 떡잎이고요, 떡잎.
떡잎이고.
요건 떡잎. 그리고 본엽이 두 엽. 그리고 요 중요한 거는 이제 우리가 이제 정식할 때까지 안 떨어지는 게 포인트입니다.
예. 정식할 때까지.
예, 습도 높고 온도 높으면은 얘들 떨어져 버려요. 지금은 이제 18일쯤 되면은 본엽 두 엽 올라오고요. 총 떡잎까지 4엽, 4엽기 정도 돼요.
그러면 모종이 완전체가 되려면 며칠 정도 걸립니까?
대략 한 90일.
90일.
그렇죠. 90일 몰아보고, 하우스 같은 경우에는 일찍 파종을 하는데, 이제 노지 정식을 같이 동시에 하면은 아마 억제를 들어가야 될 겁니다.
지금 요거에 한 세 골이 있는데, 자, 세 골이 있습니다. 요 중간에가 지금 청양이라고 말씀하셨고, 지금 양쪽 두 골은 지금 풋고추라고 말씀하셨죠, 그죠?
예, 일반 풋고추죠.
예. 근데 제가 봐도 조금 미세한 차이가 있는 것 같은데, 요게 청양입니다. 청양. 청양. 풋고추입니다. 이 떡잎이 둥그런 게 풋고추고, 이게 얍실이한 게 청양이라고 말씀하셨네요, 그죠?
그죠.
예, 약간 못되게 생겼습니다. 얍실이하게. 뾰족합니다, 살짝.
본엽이 나오기 시작하면 보시다시피 잎이 둥그리하고 길쭉하고 요 차이가 확연히 차이 날 겁니다.
네. 지금 중간중간에 이게 발아가 안 되는 것 같은 경우가 지금 보이네요, 그죠? 포트에도.
그렇죠.
예. 그러면 지금 발아율은 몇 프로 정도 됩니까? 씨를 뿌려가지고.
지금 요게 모상 같은 경우에 한 12,000주 씨앗이 12,000개 정도 들어가 있어요.
네.
보통 종묘사 나올 때는 발아율이 한 85%로 규정하고 애들이 이제 출하를 하는데, 농가에서 파종을 하고 발아를 시켜보면 대략 한 90% 이상 올라옵니다.
네. 90% 이상.
예, 그 90% 이상 올라오는데 요런 거는 환경이 안 좋은 게 아니에요. 환경이 안 좋은 게 아니고 지금 씨앗 자체가 불량입니다.
씨앗 자체가.
예, 요렇게 보시면은 얘들은 발아가 되다가 뿌리 자체가 썩었죠. 예, 물러서 이제 썩었죠.
그러면 지금 다시 키울 수는 없고.
없죠. 나중에 직파할 때 나올 수 있는 현상인데, 직파하면은 중간중간에가 비기 때문에 보기 안 좋아요.
네.
이런 부분은 나중에 정식을 할 때는 문제없지만 다른 곳에 판매를 하거나 할 때는 모종을 이식해 줍니다.
아, 모종을 이식하고.
한 판이나 다른 판을 빼서 빈자리를 메꿔서 판매를 하면 되죠.
보통 90일 되면 다 큰다고 말씀하셨는데, 일반 농가에서는 이렇게 하우스가 없으면은 모종을 사지 않습니까? 그죠?
그렇죠.
예, 그러면 그 한 피에 뭐 얼마 이렇게 측정하잖아요. 그죠?
그렇죠.
뭐 한 피에 보통 평균적으로 가격이 있습니까?
평균적으로는 일반 우리 보편화된 종자, 그 PR 처리라든가 뭐 AR 처리, PR 처리는 역병이라 보시면 되고 AR은 역병, 탄저병 여러가지 내병 계열로 보시면 되는데, 저렴한 모종은 내병 계열 그 처리가 안 된 모종입니다.
예.
그런 거 같은 경우에 뭐 200원에서 200원 초반, 그리고 비싼 종자 뭐 15만짜리 막 8만 이상 올라가는 거, 그런 거는 모종이 한 주에 한 300원 이상 주고 구매를 하셔야죠.
뭐 청양이나 풋고추는 거의 비쌉니까?
비슷하죠.
가격은.
씨앗 가격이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그 씨앗 가격에 비례해서 이제 구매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한 300원 정도 선에서 보면 되겠네, 한 모종에.
괜찮은 거 이제 안전한 거를 살락하면 한 300원 이상 주셔야 되죠. 그리고 접목을 했는 거는 더 비싸고요. 근데 그렇죠.
아, 접목했는 거는.
접목을 했는 거를 굳이 구매하시는 이유는 없어요. 하우스 같은 경우에는 접목을 했는 게 초반에 이제 세력 억제를 하기가 쉬우니까 접목을 하지만, 노지 같은 경우에 굳이 비싼 접목모를 사용하실 필요는 없어요.
네. 그러면 이제 90일 되면은 여기를 다 드러내고 여기를 또 고추를 심을 거 아닙니까? 그죠?
심어야죠.
그럼 간격은 평균적으로 어느 정도 줍니까? 모종 심을 때 간격은
간격은 저희는 한 45cm 정도, 예, 45cm 정도로 넓게 심습니다.
45cm 정도. 그러면은 풋고추나 고추, 청양이나 거의 비슷한가요?
비슷한데 그 하우스 내부에는 청양 자체가 노지 이제 외부에서 재배가 상당히 어려워요. 병충해 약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하우스 내부에는 청양을 들어가는 게 맞고요. 노지 같은 경우에는 일반 고추를 들어가는 게 맞습니다.
아, 풋고추를 들어간다.
그렇죠.
이거는 지금 파종을 해놔서 덮어놨는 거네, 그죠?
그렇죠.
조금만 걷겠습니다, 지금.
예, 지금은 많이 걷으면 안 됩니다.
아, 많이 걷으면. 아, 여기를. 아, 확실히 따뜻하네, 안에가.
예, 안에는 지금 생육 발아해서 이제 좀 떡잎 나올 때까지 내부 환경을 우리가 이제 한 28도에서 30도 정도는 계속 유지를 해줍니다.
그럼 한 며칠 정도 있으면은 떡잎이 나옵니까, 여기서?
요거 얕게 심으면 한 2, 3일에 나오는데, 저희는 뭐 이제 한 0.5cm 이상 깊게 심어서 재배를 파종했기 때문에 아마 한 5일, 10일 정도 되면 떡잎이 이제 녹화가 진행될 겁니다.
된다. 음.
이게 하얀 게 지금 돌인가요, 이거?
펄라이트 싶습니다. 펄라이트.
이 정도면은 지금 몇 평 정도 심을 수 있는 양입니까?
요거 같은 경우에 청양 지금 씨앗으로 따지면 3,400개죠.
네. 네.
3,400개 같으면 유인 재배할 때 기준으로 약 한 700, 800평.
오, 7, 8평. 와, 많이 심네.
예, 저희 재배 방식으로는 한 700, 800평 심을 수 있어요.
그러면 얘네 둘이를 똑같다 하면 되겠네, 그러면.
아니죠. 노지는 밀식 재배를 들어갑니다.
밀식 재배.
예, 노지는 넓게 심으면 좋지만 넓게 심으면 바람도 잘 타고, 밀식 재배 같은 경우에는 200평 기준으로 한 1,500개에서 2,000개, 4배 차이입니다. 4배.
와.
하우스하고 대략 한 4배 모종 들어가는 게.
작년에 고추값이 뭐 물론 다른 작물도 마찬가지지만은 엄청 비쌌습니다.
예.
예, 엄청 비쌌고 우리도 뭐 김장할 때 깜짝 놀랐는데 원래 전망이 있습니까? 뭐 가격 전망이라든지.
가격 전망은 솔직한 말로 박사가 와도 뭐합니다. 농산물 가격은 뭐 생산량 대비해서 가격이 오르는데, 저거는 뭐 우리가 이제 제어할 수 있는 환경으로 생산량을 조절하는 방법은 미세하고요. 기상 요건에 따라 가지고 아마 생산량 가격이 정해질 겁니다.
근데 보통 이제 고추 농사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수익을 가져간다고 생각을 많이 하시잖아요. 그죠?
그쵸?
너무 힘드니까.
예.
작업 자체가 힘들고 따는 것도 힘들고 한여름에 따고 막 그러니까 그 기본적으로 고추 농사를 하면은 뭐 망하지는 않는다.
네.
예를 들어서 탄저라든지 병이 안 오는 이상 조금 많이 잡는다고 치면은
근데 그 병이 잡기가 상당히 어렵다는 게 제일 팩트입니다. 예.
내가 봤을 때는 고추가 약을 제일 많이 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약 없이는 뭐 농산물이 그렇지만 고추 같은 경우에 뭐 많이 칠 때는 일주일에 한 번씩, 하우스 재배는 좀 덜합니다. 근데 노지 같은 경우는 일주일 열흘 간격으로 방제를 해줘야 이제 조금이라도 수확물을 건질 수가 있죠. 환경이 안 좋을 때.
아, 김장님, 그러면 이거를 이제 모종을 키우는데 이 환경이 지금 몇 도 정도를 필요하죠?
예.
이게 잘 클 수 있는 온도.
그 주간에는요, 이제 온도가 보통 한 28도, 30도로 유지를 합니다. 30도 이상, 뭐 고온으로 올라가면 갈수록 이제 생육에 지장이 생기기 때문에 이제 낮에 이제 햇볕이 많이 들 때는 우리가 이제 측창을 개방해 가지고 30도 정도로 유지를 해주고 있어요.
아, 이것도 비닐도 좀 걷고 하는 뭐는.
비닐은 무조건 걷어야죠.
아, 묻은 걷고.
예, 습도가 많으면은 병이 옵니다.
병이 오고.
예, 육묘상 자체에.
그러면은 지금 여기에 물도 줍니까?
물은 주되 매일 주는 게 아니고요. 이제 위에 상토가 뽀얗게 마를 때가 있어요. 고온으로 가면은 얘들이 빨리 마르거든요. 상토 자체가.
네, 그렇죠.
물 빠짐 잘 좋은 건 아시잖아요.
그렇죠.
그 뽀얘지고 마르는 부분이 있을 때 관주를 해줍니다.
물조루로.
물 조절로 주면 양이 많기 때문에 힘들고요. 요 양, 이제, 예, 분무기로 주죠.
아, 약대로 해가지고 사사사사. 그럼 90일 동안, 하우스 안에서 뭐 25도, 35도를 맞춰주고, 물을 적당하게 줘야 이렇게 90일 동안 잘 큰다.
네.
이 말씀이시는 그죠?
그렇죠. 물을 자주 주면 얘들이 수분이 많으면 웃자라요. 키만 키워진 현상이 나타나기 때문에 물을 적당히 마를 때만 주셔야 됩니다.
많이 주면 안 되고.
많이 주면 안 되고, 3월, 4월 되면은 얘들이 관주 횟수가 많아질 거예요. 지금은 습도도 많고 온도가 많이 올라가지 않기 때문에 크게 이제 신경을 쓰시지 않아도 되는데, 뭐 3월, 4월로 가면은 그때부터는 집중적으로 관주에 신경 쓰셔야 됩니다.
일단은 키울 때는 습도, 그 다음에 온도, 이게 가장 중요한 거네요.
예.
그죠?
그렇죠. 햇볕이 어떻게 보면 햇볕이 제일 중요하죠.
고추농사에 가장 필요한 쪼그리, 앉아가지고 콩콩 뛰는 거죠. 자, 키가 크신 분들은, 자, 요 작은 거, 키가 작으신 분들은 요 큰 거를 쓰시면 됩니다. 안에 뭐가 들었는지 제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안에는 그냥 스티로폴입니다. 스티로폴 두 개 더 놨네. 이야, 이거는 뭐 7, 8천원 주고 사야 돼. 아무쪼록 지금 고추농사를 재배할 때 가장 필요한 기구가 아닌가, 그런 생각 듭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